친구의 사랑을 탐한 사내와 다른 남자의 아이를 밴 아내가 있습니다. 막장 드라마를 연상케 하는 이야기는 불륜과 암투, 복수 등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대려 이들의 사랑은 쓰리고 버거운 감정을 통해 사랑의 의미를 풀어내고 있죠. 바로 뮤지컬 위대한 캣츠비의 이야기입니다.
몇 시간 견뎌보려 했어. 그래도 이건 아니야. 나 자신을 속이는 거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이제 나 벗어나고 싶어.
육 년 동안 만난 여자친구 페루스가 캣츠비에게 이별을 고합니다.
언제부턴가
며칠 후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한다는 것입니다. 청명백수로 무엇 하나 내세울 것이 없는 캣츠비는 그녀를 잡을 용기조차 없습니다. 갑작스러운 이별에 괴로워하던 어느 날, 캣츠비는 엉뚱하지만 밝고 순수한 여인 선을 만나 새로운 사랑을 시작합니다.
미안해. 면접 떨어지고 머릿속이 복잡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녔어. 선이 나 기다리는 줄도 모르고.
개츠비 잘못 아니야. 그냥 종일 심란했어. <laughs> 잠깐 기다렸을 뿐인데 웃기지.
미안해, 너의 불안을 나는 보지 못했어.
하지만 페루스는 계속 캣츠비의 곁을 맴돌고 캣츠비 또한 그녀의 존재를 떨쳐버리지 못하죠.
불안 같은 감정은 내 것인 줄.
과연 이들의 사랑은 어떤 결말을 보게 될까요?
이젠 완전히 끝났어. 다시는 내게 돌아갈 수 없어.
캣츠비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작품은 다섯 명의 복잡하고 엇갈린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 하나 행복한 사랑을 하지 못하죠.
거 맞는데 그런데 내 마음 왜 외로운지 모르겠어.
돈벌이가 없는 개츠비는 친구 하운드의 달동네 자취방에서 얹혀 살고 있습니다. 무기력하고 힘겨운 개츠비는 전형적인 엠포 세대죠.
캐츠비는요?
돌아가시죠. 캐치비는 있지만 당신의 캐치비는 없네요.
페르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었던 개츠비는 그녀가 이별을 고하자 쉽게 인연의 끈을 놓아버립니다.
경력직들만 뽑으면 나 같은 놈들은 어디서 경력을 쌓나.
선을 만나 새로운 삶을 꿈꾸던 개츠비는 구직 활동에 잇따라 실패하자 자괴감에 빠져 더욱더 힘겨운 삶을 이어갑니다. 취업난에 시달리는 오늘날 청년들의 뒷모습을 본 듯 씁쓸한 장면이죠. 하운드는 그런 개츠비를 위로하며 함께 술잔을 기울고 떠난 페르수를 비난하기도 합니다.
점심 안 드셨죠? 제 작은 성의를 전달하러 왔습니다. 당신 때문에.
하지만 정작 자신은 삐뚤어지고 이기적인 사랑에 빠져 못하고 있죠. 냉소적인 성격의 하운드는 부잣집 유부녀에게 사랑에 빠지고 광기 어린 집착을 드러냅니다.
너 저분한 감정 노름 이제 끝내야 해.
페르수의 남편 브루독 또한 사랑이 힘겹기는 매한가지입니다. 돈 많은 재혼남 브루독은 페르수에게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하고 죽은 아내를 그리워하며 살아가고 있죠. 시간이 지나 페르수에게 마음의 문을 열지만 그녀의 혼외 임신 소식에 낙담하고 맙니다. 페르수의 임신에는 충격적인 반전이 숨겨져 있습니다. 원작을 접해보지 못한 관객이라면 경악할 수밖에 없는 대목이죠. 잠시나마 아름답게 그려지던 이들의 사랑은 결말을 향할수록 민낯을 드러내며 욕망을 쏟아냅니다.
기다림의 얼굴을 본 적이 있어. 밤에 다른 이름이 바로 기다림. 어둠이
어쩌면 이들의 사랑은 처음부터 어긋난 운명을 예고했는지 모릅니다.
달이 얼굴을 시작해.
미련과 집착, 그리고 상처로 뒤섞인 이들의 참혹하고 지독한 사랑이 친절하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가로등이 켜져가며 달도.
하지만 관객들은 거침없고 비루한 사랑 앞에 사랑의 본질은 무엇이며 우리는 어떤 사랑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깊은 고민에 빠져들게 만듭니다. 그런 면에서 작품은 전형적인 멜로물과 차별화할 줄 아는 영리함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재공연보다 더 다듬어진 탄탄한 스토리와 음악도 이번 공연의 매력이죠. 더욱 감미롭고 진해진 음악은 작품이 전하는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습니다. 배우들의 열연과 어우러지는 오인조 라이브 밴드의 연주는 극의 몰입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충격적인 반전이 담겨져 있는 뮤지컬 위대한 캣츠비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